누구에게 있느냐? 감동이 누구에게 있을까? 자, 역대상 12장 18절 중요하기 때문에 같이 읽겠습니다. 역대상 12장 18절입니다. 시작. 그때 성령이 30명의 우두머리 아마새를 감싸시니 이르되 다윗이여 우리가 당신에게 속하겠고 이새의 아들이여 우리가 당신과 함께 있으리니 원하건대 평안하소서. 당신도 평안하소고 당신을 돕는 자에게도 평안이 있을지니 이는 당신의 하나님이 당신을 도우심이니이다 한지라. 다윗이 그들을 받아들여 군대 지휘관을 삼았더라. 아멘. 요즘에 <clears throat> 미스바의 금식, 미스바의 회개, 기도를 하나님이 시키시면서 우리 하나님이 특히 이런 때는 아마 기도의 사람들에게 다 동일하게 그렇게 하실 텐데 이 열왕기, 역대기를 아마 보게 하실 것입니다. 그러면서 어느 때 하나님의 나라를 축복하시고, 그래서 <clears throat> 우리의 친한 친척이나 친구가 정치를 한다 그런 차원이 아니고요. 그런 차원으로 우리가 이 시대를 바라보시면 큰 미스하시는 것이고, 그것이 아니고 이 열왕기와 역대상을 쭉 이번에 새벽기도 멤버들은 쭉 읽으시기 바랍니다. 읽으시면 하나님이 언제 누구를 감동하시고 또 언제 왕위를 폐하시고 또 그러셨는지를 보게 되는데, 오늘 보면은 그 하나님이 다윗을 복을 주실 때는 여기 역대상 12장 18절에서 하나님이 당신을 도우심이입니다. 그래서 하나님이 그 주권자, 리더를 도우신단 말이에요. 리더, 왕, 그런 사람들, 대통령 이런 사람들 하나님이 이제 돕게 될 때, 자, 하나님이 도우심이니다. 도우시기 때문에 그 다음에 이 리더에게 하나님이 주시는 게 뭐냐면 평안이죠. 평안. 평안이 뭐냐면은 샬롬, 하나님과의 올바른 관계가 되겠습니다. 평안은 하나님과의 올바른 관계. 근데 <clears throat> 당신에게 평안이, 당신도 평안하고, 그죠? 자, 역대상 12장 18절, 당신에게 평안하죠. 그 다음에 당신을 돕는 자가 누구든지 간에, 자, 나를 돕는 자, 이 리더를 돕는 자가 있을 거 아닙니까? 돕는 자. 돕는 자가 최진실인지 누군지 잘 모르겠어요. 하여튼 최진실인가요? 최진실은 가만있어. 최진실은 이상하다. 자, 하여튼 좀 헷갈리는데, 예. <clears throat> 자, 근데 그 누가 나를 돕는 자이든지 이분이 하나님과의 그런 그 관계 속에서 평안함 속에서 당신 이 돕는 자도 평안해요. 즉 하나님과 올바른 관계에 있는 자가 리더를 돕고 있는가, 이걸 보셔야 됩니다. 예.
그래서 이제 우리나라도 보면은 그 이승만 장로님 때부터 해가지고 40 몇 회를 매년 대통령이 참석하는 국가조찬기도회를 참석하고 있는데, 뭐 이명박 씨나 박근혜 씨나 하여튼 한 번도 안 빠지고 늘 참석해 주셨죠. 하여튼 그렇게 그냥, 왜냐하면 기독교인들은 대통령들을 계속해서 기도시키려고 그렇게 조찬기도에 많은 그 한 번 할 때마다 수억의 예산이 들어가는데, 그 수억의 예산을 사실 이제 교회 목사들한테 이제 걷었지만은, 예, 그래서 그렇게 해오고 있었습니다만, 왜냐하면 그 우리 성경적으로 하나님이 우리 리더들을 평안함으로 인도하시기 위해서 그렇게 하신 거죠. 그래서 리더가 평안하고 또 돕는 자도 평안하고, 그래서 돕는 자도 하나님과의 관계가 있고, 그럴 때 그 나라가 평안하고 이렇게 되겠습니다. 예, 그래서 이 역대기를 쭉 제가 집에서 읽으면서, 이 하나님이 한 나라에 어려움을 주시기도 하시고 또 한 나라에 복을 주시기도 하시고, 우리 역대 25장에 한번 가서 볼게요. 역대 25장, 이제 역대상하가 같은 내용이 계속 반복이 되지만, 뭐 예를 들어서 역대하에 가서 이제 그 왕들이 폐위되고 하나님의 왕들을 뭐 이렇게 폐위시키고 하는 그런 과정에서 이렇게 보면, 우리가 뭐 인간적으로 생각하지 마시고 그냥 성경의 객관적인 마음으로 이렇게 보시면 역대 25장에 가서 27절 한번 읽어드릴게요. 역대하입니다. 역대하 690페이지. 역대하 25장 27절, 복잡하죠. 아마샤가 돌아서서 여호와를 버린 후로부터 예루살렘에서 무리가 그를 반역하였으므로. 그러니까 그 아마샤라는 왕이 잘할 때는 하나님이 아마샤 왕을 통해서 많은 전쟁에 이기게 하시고, 그러니까 아마샤가 잘할 때는 하나님이 그 국가를 엄청 축복해 주시고, 그러면 그렇게 보면요, 그 리더 밑에 우리 국민 있잖아요. 국민. 우리는 국민이잖아요. 우리 국민은 참 불쌍해요. 왜냐하면 리더가 잘하면 그냥 국민이 복받는 것이고, 리더가 못하면 우리 국민이 그냥 경제가 어렵든 뭐가 어렵든 내 신앙생활이 어려워지든 내 가정생활이 어려워지든 하여튼 어려워져요, 뭔가. 그리고 우리는 사실은 어떤 면에서 보면은 참 불쌍하죠. 근데 그렇다고 뭐 리더라고 안 불쌍하냐? 리더는 더 불쌍하죠. 왜냐하면 국민이 조금 잘못한 거는 용서가 되지만, 리더가 조금 똑같은 죄를 져도 리더에게는 그 잘못이 하나님이 허락을 안 해주게 되어 있습니다. 그 대신에 리더에겐 많은 또 권한과 권력도 주시는 거죠. 꼭 리더를 대통령이라고만 생각하지 마시고 가장도 마찬가지고 또 한 사회의 리더도 마찬가지고 그런 거죠. 그래서 우리가 살다가 어떤 리더가 되었다 이런 자리에 서게 되면 더 말 조심하고, 뭐라 그럴까요? 더 물질 관계를 조심하고, 그러라고 우리가 리더가 된 거지. 뭐 리더가 돼서 우리들에게 주어진 리더는 근데 뭘 뭘 누리냐 하면은 사실 리더는 돈을 누리거나 명예를 누리고자 하는 것이 아니라 리더는 뭐냐면 사람을 누리는 거예요. 사람이 있잖아요. 그래서 사람이 그 리더를 존경해주고 사람이 그 리더의 말을 따라주는 것이, 그것이 어떤 돈 몇 억을 가지는 것보다 더 값어치가 있습니다. 더 기분 좋고, 더 물론 여러분들은 뭐 몇 억을 안 가져봤기 때문에 글쎄 뭐 난 그보다 사람보다 돈 있었으면 더 좋을 것 같은데. <laughs> 하여튼 돈의 축복도 많이 받으시기 바랍니다. 우리 새해에는 그저 오늘 새벽에 나오신 모든 분들은 다 10억 이상씩 벌지어다. 10억은 미국 말로 하면 100만 불입니다. 100만 불. 10억이 적은 돈이 아니에요. 요즘 뭐 돈 가치가 떨어져 10억 뭐 별거 아닌 것 같지만 10억은 100만, 100만 장자는 10억만 있어도 100만 장자예요. 근데 요즘 뭐 10억 뭐 요즘은 이제 미국에서 100만 장자라고 얘기하는 billionaire라죠. Billionaire. 근데 이제 100만 장자라는 소리가 들어갔습니다만, 여러분 하나님의 축복을 많이 받으시기 바랍니다. 어저께 정말 카톡을 주고받는데 난 확실히는 모르겠는데 여기 지금 새벽에 참석하신 어떤 남자 집사님이 목사님 감사합니다. 이번에 시청에 어디에 뭐 임명되었습니다. 뭐 그런 문자가 왔는데 저는 모르겠어요. 무슨 직인지는 모르겠는데 어쨌든 확실히 모르겠지만 전 잘 몰라요. 모르지만은 뭐 100명의 뭐 직원을 갖다가 둘 수 있는 어떤 뭐 시청의 그런 자리라 그러는데, 물론 우리가 뭐 개인적으로 뭐 백으로 그렇게 들어가 그러면 안 되겠지만 자기 실력이 있는 사람들은 거기 apply 하셔서 저 시청에서 근무도 하면 좋겠습니다. 무슨 잘 모르겠어요. 근데 뭐 이 교통에 관계된 어떤 그런 직인 것 같습니다. 근데 여기 뭐 그분이 뒤에 앉아 있다고까지 얘기 안 하지만은 그냥 계속해서 새벽에도 안 빠지더니 하나님의 복을 주신 것 같아요. 그래서 여러분들 올해 열심히 참석하신 분들은 내년에 복을 주실 줄로 믿습니다. 또 내년에 여러분들이 또 여기 계신 어떤 분은 내년도에 갑자기 파키스탄으로 근무 1년 나가신다고 아까 조금 전에 그러던데, 또 파키스탄에 가시더라도 하나님이 똑같이 축복하시고, 저는 그렇게 생각해요. 우리 크리스마스 돼가지고 저 멀리 이사 가신 분들에게 어저께 카톡을 좀 해봤더니 어떤 분은 그러다, 목사님 제가 그 교회 다닐 때 신앙생활 정말 열심히 했는데 이렇게 이사하고 나와가지고 교회를 못 다닙니다. <laughs> 그러는데 마음이 얼마나 아픈지. 아니 이사 갔다가 교회 못 다니면 어떻게 해요? 확실히 제 설교가 세긴 셌었나 봐요. 그 설교가 너무 그립다고 또 그렇게 모르지 사람이 또 말만 또 그렇게 또 인사차 또 하시는지. <laughs> 여러분들 그럴 거야. 목사님 이거 인사차 한 거니까 착각하지 마시고 설교나 하세요. 그런 말 들었죠. 그런 마음 들은 것은 성령의 감동이 아닙니다. 예? 성령의 감동으로 좀 들으시기 바랍니다.
예, 그런 분도 있고 또 어떤 분은 <clears throat> 또 <clears throat> 전혀 교회 못 나가신다는 분도 참 별의별 분들이 많이 계십니다. 근데 우리는 어디가 있든지 나는 그렇게 생각해요. 그분이 뭐 저 서울 가서 더 이상 이제는 세종에, 왜냐하면 뭐 근무지가 그 공무원이 서울로 옮겼으니까 또 국세청 또 서울로 발령나서 갔으니까 이제 더 이상 얼굴 볼, 죽을 때까지 얼굴 볼 게 없겠죠. 예, 그렇지만은 예, 다 우리는 한 교회고 그리스도 안에서 한 몸이고 그래요. 뭐 그래도 계속해서 기도하겠습니다. 그랬습니다 말이에요. 자, 근데 다시 이제 보면은 이 백성은 참 어떤 면에서 보면은 불쌍해요. 우리는 백성의 하나지 우리는 대통령이 아니거든요. 그래서 위정자들을 위해 기도하라는 것이 그것입니다. 위정자들, 그 위정자가 정말 위정자를 돕는 자가 최진실인가 누군지가 정말 성령이 충만한 자냐. 만약 충만한 자가 그를 도왔다면 무슨 일이 벌어지지 않았겠죠. 그러니까 그렇다고 내가 리더를 미워하는 건 아니고요. 근데 이제 그런 거냐, 또 하나님이 그에게 평안을 주셔서 잘 가느냐. 근데 여기 보면요, 자, 역대하 25장 보고 있었습니다. 역대 25장 27절에 그 아마샤 왕이 돌아서서 여호와를 갑자기 너무 잘 되면은 교만해진단 말이에요. 초반에는 이 역대 상하를 보면 재밌는 게 초반에는 막 뭐 우상제단 헐고 하나님 성전 재건하고 막 이런 일들이 보여. 그러면 전쟁에 나가자마자 이겨. 그러면요 많은 조공을 또 받아. 그러면 지금 유대 땅 지금 읽고 있었는데 이 유대가 유다 나라와 이스라엘 나라 둘이 나눠져 있잖아요. 북이스라엘, 남유다. 근데 이 유다 나라가 엄청나게 부흥 강성해집니다. 그러면 하나같이 왕들이 타락을 해. 뭐 하나같이는 아니지만 대부분 왕, 히스기야도 결국은 초반에 너무 잘했지만 나중에 타락해가지고 병들어서 죽을래는 거 하나님이 또 15년 연장시켜줬는데 또다시 교만해져서 결국은 그 병으로 다시 죽지 않습니까? 그러니까 아마샤 왕도 마찬가지예요. 돌아서서 여호와를 버리니까 그 다음에 고통은 백성들이 받더라. 예루살렘에서 무리가 그를 갑자기 예루살렘에서 그렇게 따르던 무리들이 그 왕을 반역을 해버려. 이때 얘네들이 뭐 촛불을 들었는지 뭘 들었는지 모르지만은 갑자기 그렇게 좋아하던 사람들이 그를 반역을 해버려요. 그가 라기스로 도망해. 반역한 무리가 사람을 라기스로 보내 그를 거기서 죽이게 해요. 아유. 그렇게 따르던 사람들이 그를 죽이네. 예, 그래서 그의 시체를 말에 실어다가 그의 조상들과 함께 유다 성읍에 장사했더라. 이것이 왕의 종말이더라 이거예요. 그 다음에 26장도 볼게요. 26장도 쭉 읽다가 제가 참 마음이 아픈 장면이 우리나라와 너무나 흡사해서 그랬는데, 자, 26장도 보니까 26장 16절도 보세요.
웃시야가 또 웃시야 왕이 강성해져요. 아니 처음에는 하나님 뜻대로 막 하니까 또 계속해서 막 승리하게 했는데 또 그가 강성해짐에 그의 마음이 교만하여 또 반복이 돼요. 우리 인간이 얼마나 좀 힘들고 어리고 가난할 때는 참 겸손하고 주님을 그렇게 믿더니 조금 나아지면 하나님이 조금 풀어주면 그냥 또 교만해져. 자, 읽어드립니다. 역대하 26장 16절 읽기 시작합니다. 그가 강성하여짐에 그의 마음이 교만하여 악을 행하여 그의 하나님이 여호와께 범죄하되. 여호와께 범죄한 게 무엇입니까? 여기서 보면 여호와의 성전에 들어가서 향단에 분향하려 한지라. 여러분 우리나라를 위해 진짜 기도해 주셔야 돼요. 우리 정권의 최고의 실수는 이슬람을 받아들인 겁니다. 예, 딴 게 이유가 아니에요. 그래서 지금 건축되고 있는 이슬람 사원, 지금 건축되고 있는 이슬람 대학교, 할랄 푸드 단지들이 여기저기 건축되고 있어요. 비밀로 하고 있습니다. 사람들이 데모할까 봐. 여러분 이거 정말 여러분이 얼마나 더 살다 가실지 모르지만 사는 동안에 이걸로 목숨 걸고 기도하셔야 돼요. 우리나라 이슬람화되고 있습니다. 이 정권에서 한 큰 실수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여호와의 성전에 들어가서 향단, 이게 지금 뭐냐 하면 웃시야 왕의 그 실수는 뭐냐 하면 다른 게 아니고, 여러분 다른 걸 자꾸 생각하지 마시고 하나님과 나와의 관계만 생각하시면 돼요. 하나님께 범죄한 거예요. 하나님께. 뭐 최순실에게 범죄하고 그런 게 문제가 아니고요. 하나님 여호와께 범죄하여 여호와의 성전에 들어가서 향단에 분향하려 한지라. 그러니까 이 세상에 아사랴, 이게 뭐냐면 하나님 앞에 그 분향하는 것은 제사장이 해야 될 일인데, 이것이 나중에 그 사울왕, 나중에 아니라 앞부분에 그 사울왕 일대왕이 저지른 실수 아닙니까? 그래서 하나님이 그거 가지고 노하지 않습니까? 왜 사무엘 제사장이 해야 될 걸 사울왕이 했느냐? 그래서 어려움 당하지 않습니까? 그런 것처럼 아사랴가 그 제사장이 할 일을 자기가 뺏어서 합니다. 그래서 제사장 아사랴가 여호와 용맹한 제사장 80, 아마 제사장들이 그때 이렇게 싸움을 잘하는 사람들이었는지 그 싸움 잘하는 80명을 데리고 그의 뒤를 따라 들어가서 웃시야 왕에서 말하기를, 분향하는 일은 왕이 하지 마십시오. 이것은 왕이 할 바가 아닙니다. 예를 들어서 할랄 푸드 단지 조성하고 이것은 왕의 월권입니다. 대통령은 이걸 하시면 안 됩니다. 이건 하나님이 기뻐하시지 않는 일입니다. 이제 그런 얘기를 했겠죠. 여호와께 분향하는 일은 왕이 할 바가 아니요 오직 분향하기 위하여 구별함을 받은 아론의 자손 제사장들이 할 바니. 그래서 제사장이 할 일을 왜 대통령이 아니라 왜 왕이 이렇게 하십니까? 성소에서 나가소서, 성소 나가소서 왕이 범죄하였으니. 근데 이 당시의 왕은 지금의 왕보다 더 권력이 많아가지고 왕은 사람도 막 죽이고 살리고 더 큰 범죄도 하고 그랬습니다. 응?
그러니까 왕이 범죄하였으니, 그러면 여러분 지금 그 북한의 리더의 실수가 뭡니까? 잘못한 게 뭡니까? 사람을 많이 죽인 거요? 뭐 돈을 갖다 일본의 <clears throat> 일본에서 돈을 갖다가 쓴, 아니 그것은 두 번째 범죄고, 미사일 쏜 거요. 그건 두 번째고, 첫 번째는 하나님 섬기지 않은 겁니다. 하나님과의 관계를 생각하세요. 하나님과 관계에서 이 리더가 하나님을 섬겼냐? 리더가 주의를 섬겼냐? 리더가 제사를 하나님 앞에 제사를 드린 자냐? 그런 관점에서 보자 이것입니다. 그래서 왕이 범죄하였으니, 이것이 뭐냐면 하나님 앞에 올바른 제사를 못 드렸다 이거. 하나님 앞에 하나님 여호와에게서 영광을 얻지 못하리. 하나님의 영광이 당신에게서 떠나게 된다는 거예요. 웃시야가 손으로 향로를 받고, 그런데도 또 욕심을 가지고 하나님이 원하시는 방법으로 제사하지 아니하고 자기의 방법으로 분향하려 하다가 화를 내니, 분향하면서 이 제사장에게 네가 뭔 상관이야, 내가 왕인데 하고 화를 내니까, 그가 제사장에게 화를 낼 때에 그때 하나님이 그것을 가만 놔두지 아니하시고 그의 이마에 나병이 생기게 했어요. 근데 이 이마에 생긴 나병이 온몸에 퍼져가지고 나중에는 회중 앞에 나타날 수가 없었어요. 이마에 나병이 생긴지라 그러니까 스타트렉인가의 그 이마가 쭈글쭈글하게 생긴 그 사람이 갑자기 생각나는데, 영화는 내가 보지 못했지만 하여튼 그 이마에 영화에 보면 쭈글쭈글하게 된 이마에 나병이 생겼습니다. 근데 대제사장 아사랴와 모든 제사장이 왕이 이마에 나병이 생겼음을 보고, 근데 이 당시에 나병이 생기면 하나님이 저주했다고 생각하거든요. 그래서 성전에 나병이 생긴 자가 들어오면 안 되는 그 당시에 문화가 있었기 때문에 급히 왕을 쫓아내 버렸습니다. 그래서 여호와께서 치심으로 왕도 속히 나가니, 자기도 문둥병이 있는 상태에서 성전에 있으면 안 되니까 속히 나가서, 우리가 이 성전 안에 속해서 기도하고 있다는 것은 하나님이 우리들에게 나병을 주시지 않았다는 게 얼마나 감사합니까? 이 나병은 뭐냐면 영적인 질병. 우리가 새벽에 기도하러 나오고 싶어도 나올 수가 없어요. 왜? 하나님 우리들에게 영적인 질병을 주시니까. 그래서 우리들이 이 새벽에 걸어 나올 수 있다는 게 얼마나 큰 축복입니까? 할렐루야. 예. 건강하게 사시기 바랍니다. 우리가 몸이 병들면 새벽에 나가서, 아마 우리가 몸이 병들어서 눕게 되면 제일로 제일로 가고 싶은 것이 새벽 제단일 것 같아. 새벽 제단에 그 귀여운 목사님 얼굴 한 번 더 보고 싶은데. <laughs> 주여. 남일수 권사님 제일 좋아하는 것 같아요. 귀여운 목사님 그러니까. <laughs> 항상 저를 보면 이렇게 귀엽게 생각하시고, 물론 나이 차가 한 30살 차이 나니까 물론 그러겠습니다만은. 그런데 하나님이 우리를 이렇게 기도자의 위치에 서게 하셨다는 게 여러분 제일 기억에 남을 거예요. 여러분 어디 아파서 갑자기 병원에 누우실 때 아이고, 아니 어저께 그 권사님이 <clears throat> 저 본당에 있다가 이렇게 올라오시다가 나를 만났는데 어저께 그래서 목사님 어디 아프세요? 아유, 제가 어디가 아프겠어요. 제가 지지난주에 저 서울대 병원 가서 그 스마트암 검사라고 모든 암을 한꺼번에 검사하는 게 나타나가지고 그걸 한번 받고 왔는데, 뭐 받는다는 게 아니라 피 검사만 하면 되는데, 피 검사만 하면은 이제는 근데 저 내시경 수지했을 때 내시경 하는데 엄청 시험 받았어요. 막 목구멍으로 찔러놓고 아랫도리로 찔러놨는데, 아우 나 정말 나 이거 죽으면 죽었지 나 이건 다시는 안 한다 내가. 그런데 정말 이제는 할 필요 없는 시대가 됐습니다. 피검사로 모든 64개의 암이 다 발견이 되는데 하나도 없답니다. 할렐루야. 그래서 저는 아픈 사람이 아닙니다. 예. 여러분 건강 잘 챙기시고 저를 위해 기도도 많이 해주시고. 예. 그런데 보니까 급히 쫓아나요. 요거 이제 읽고 마칩니다. 그렇게 됐잖아요. 그 왕이 속히 나가요. 근데 웃시야 왕이 죽는 날까지 나병 환자가 되었고, 나병 환자. 아니 죽는 날까지 나병 환자가 되어서 더 이상 왕으로서의 역할을 할 수 없게 돼요. 그러면 이런 일이 왜 벌어졌나를 우리들이 보셔야 돼요. 내가 웃시야 왕과 친하고 가깝고 그런 차원이 아니고요. 우리의 국민의 한 사람으로서 그가 나병 환자가 되어 여호와 전에는 끊어 별궁에 살았으므로 이제는 더 이상 나타나지 별궁에 살게 돼. 그의 아들 요담이, 그 다음에 그 다른 사람이 리들 대통령이 다른 사람이 왕궁을 관리해 백성을 다스리게 돼. 황교안 전도사가 지금 왕국을 관리하게 됐잖아요. 그 다음에 웃시야의 남은 시종 행적은 아모스의 아들 선지자 이사야가 기록하였더라. 웃시야가 그의 조상들과 함께 누움에 그는 나병 환자라 하여 왕들의 묘실에 접한 땅 그의 조상들의 곁에 장사하니라. 그 장사 지내는 것도 제대로 하지 못하고 곁에 장사되고 요담이 대신하여 왕이 되니라. 자, 근데 우리들이 기도하셔야 됩니다. 왜냐하면 우리는 국민의 한 사람이기 때문에, 왜냐하면 그 영향력이 우리 가운데 미치게 되는 것이 하나님의 창조의 섭리입니다. 우리가 그 영향력을 벗어나려고 해도 벗어날 수가 없어요. 왜? 우리는 한국인으로 태어났기 때문에. 그래서 이 영향력을 벗어나기 위해서는 우리가 정말 그 올바른 그 리더들이 우리 앞에 서 있을 수 있도록, 그것이 목사이든 목사가 올바른 리더가 되도록 기도해 주시고, 또 가장이든 가장이 올바른 기도자가 되어서 가정을 잘 통치하도록 기도해 주시고, 또 우리 회사의 그 사장이 잘 그렇게 되도록 기도해 주시고, 계속 그렇게 기도하시는 또 화요일이 되시기를 바랍니다. 하나님.